돈이 필요해 대출을 알아볼 때 보통 소액대출이나 비상금 대출을 검색해서 알아보실 텐데요. 이렇게 해서 나오는 대출 상품은 보통 천만 원이 넘는 한도를 보여주며 고작 몇십만 원 빌리는 건데 안 빌려주겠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신용점수가 높거나 안정된 소득이 있지 않는 이상 대출 거절될 확률이 정말 높아 시간만 낭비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무직자도 손쉽게 대출을 받으실 수 있는 상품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좋은 정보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보통 대출을 알아보셨을 때 적게는 삼백만 원, 많게는 일억이 넘는 한도가 측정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고작 몇십만 원이 필요해서 받으려고 하는 대출이기에 마땅한 대출이 없어서 곤란한 경우가 찾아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상품을 알고 계시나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일반 대출을 받기 힘들거나 무직 상태여서 신용점수가 낮으신 분들을 위해 나온 서비스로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기존 대출과는 달리 통신 등급만 보고 돈을 빌려주기 때문인데요. 지금까지 휴대폰 요금을 연체 없이 납부하셨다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부여받으실 수 있는 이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상품권 매입 업체에 판매해 돈을 입금받는 방식입니다. 본인 인증 한 번이면 되는 간편한 거래 과정과 복잡한 서류 작업이 없어 십 분 안에 입금 받아볼 수 있고 통신 등급만 보는 서비스라서 무직이어도 일정한 소득이 없으셔도 쉽게 승인이 나실 수 있지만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하는 점이 있는데요. 바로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 불법 업체를 이용하게 되면 높은 수수료를 내거나 입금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번번하게 있다 보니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정식으로 등록된 믿을 수 있는 상품권 매입 업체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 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꼭 합법 업체로 안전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